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사소하고 평범한 일에 성실하라. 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엘리사는 작은 일에 충실했기에 했기에 더욱 큰 믿음을 지닐 수 있었습니다. 매일 실제적인 경험으로 그는 보다 광범위하고 고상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다듬어졌습니다. 엘리사는 섬기는 법을 배웠고 그 과정에서 가르치고 지도하는 법도 익혔습니다. 그가 얻은 교훈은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하실 때 그 모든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작은 일에 충실해야 더 큰 책임도 질 수 있다는 것은 모두에게 명백한 사실입니다. 작은 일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자신이 더 명예로운 자리에 적합하지 못하다고 스스로 입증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들은 더 큰 책임을 맡으면 능숙하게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깊은 곳까지 들여다보십니다. 모든 검토와 시험 끝에 그들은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고 선고받는, 선고받습니다. 봉, 불성실의 결과는 다름 아닌 자신에게로 되돌아옵니다. 그들은 전적인 굴복으로 말미암는 은혜와 성품의 힘을 얻지 못합니다. 그들은 직접적인 종교 활동에 관련 연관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로 자신의 삶이 쓸모없고 하나님의 나라에 아무 보탬이 안 된다고 느낍니다. 큰 일을 맡았다면 그들은 몹시 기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찮은 일만 맡았으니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며 그들은 스스로를 정당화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실수입니다. 엄청난 일을 해낼 특별한 재능만 바라보고 삶의 향기를 더해줄 현재의 임무는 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길 바로 앞에 있는 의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성공은 재능보다 열정과 자진하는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훌륭하게 봉사할 수 있는 조건은 화려한 재능이 아니라 일상 업무의 성실한 수행, 만족하는 정신, 타인의 행복을 위한 꾸밈 없고 진실한 관심입니다. 진정한 탁월함은 가장 낮은 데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정을 기울여 성실하게 해내 가장 평범한 일을 아름답게 보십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선지자와 왕 이백십팔 쪽에서 이백십구 쪽까지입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파키스탄에 있는 임현주 김영문 선교사 부부에게 파키스탄에도 요양원이 건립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요청입니다. 예, 하늘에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 나라에 예, 선교사로 보내짐을 받았습니다. 아니, 자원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열 달 여인의 뱃속에서 인간과 똑같은 삶을, 어, 삼십 년 또 살아내시고 목수의, 목수의 아들로서 목수의 일을, 어, 하나님이 만드신 나무를 깎아서, 예, 책상도 걸상도, 네, 어, 침대도 쇼, 만들, 만드셨다는 걸 기억하십니까? 네, 우리 예수님, 우리 또 우리와 똑같은 인간관계를 엄마, 아버지, 이복 형제들, 네, 이복 형제들, 배, 어, 또 먼저 있었던 형제들과의 얼마나 힘든 삶을 사셨겠습니까? 우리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 어, 아이들 자라나는 과정이나 우리 손주들이 자라나며 자기들끼리 이렇게 잘, 어, 살다가도, 어, 예, 서로 다투고, 어, 시기하고 미워하고 싸우고 밀치고, 어, 빼, 빼앗고 하는 그런 작은 아이들의 세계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땅에 가장 누추한 곳에 임하셔서 누추한 생활을 함께 즐기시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예, 아픈 자를, 병든 자를, 또, 어, 불구된 자를, 또 죽은 자도 살려내시는 그런 기적을, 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아침 우리 시간을 창조하시고, 예, 이 공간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나왔습니다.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뒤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로 인도하든지, 예, 어린 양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용감하고 또, 어, 인내 있고 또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는, 예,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어, 어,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그, 예, 복음을, 어, 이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통하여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우리 빛은 비록 작고, 어, 힘이 없지만, 어, 여러 빛이 모여서 이, 어, 어두운 세상에 비출 수 있기를, 어, 기도합니다. 우리가, 어, 사는 이 땅의 지도자들이, 예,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고 또 끈기 있게 기도함으로, 예, 백성, 그 백성을 사랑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교회 지도자들 그리고 학교의 선생님들 모든 앞서 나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마땅히 두려워하고 겸손하게 예, 우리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작은 소명도 어, 또한 큰 소명도 어, 하나님께서 앞서 가시면 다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을 어, 믿사오니 함께 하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보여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어, 감당하시고 어, 십자가에서 죽음을 죽음으로 승리하시고 지금 하늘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일이 조사하시고 이제 어, 부족한 어, 재어 세고 재고 해, 부족한 해봐, 해보지만 부족한 그 부분을 예수님께서 다 담당해 주시고 감당해 주셨사오니 너무 감사하고 또한 어, 저, 기, 주기도문 주셔서 우리가 백지수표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따르기로 우리의 선택권을 사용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어제 제가 어, 읽지 못한 것을 예, 읽겠습니다. 또 네, 어, 칠월 십사일 일요일에 우리 막내 아들 있는 곳에 가서 큰아들이랑 우리 딸이랑 전부 온 가족이 아이들은 여행 갔기 때문에 네, 만나서 어, 있느라고 어제 일요일 아침 못 읽었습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성경적인 거룩함. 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한 걸음씩 이끄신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끊임없는 전쟁과 행군이다. 그 싸움에는 쉼도 없다. 계속해서 사탄의 유혹을 이겨내려면 꾸준하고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인간인 우리는 진리의 뚜렷함과 능력에 대해서는 승리를 거둔다. 압도적으로 많은 명백한 성경의 증언이 우리의 견해를 완벽하게 뒷받침해 주기 때문이다. 그러나 성경적인 겸손함, 인내, 믿음, 사랑, 자기부정, 조심성, 희생정신은 너무나 부족하다. 우리는 성경적인 거룩함을 길러야 한다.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죄가 퍼져 있다. 라오디게아에 보내는 명백한 책망의 기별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좋아, 의심과 좋아하는 죄를 고집하면서도 자신은 아무것도 부족한 게 없다고 말하고 느끼는 엄청난 기만에 빠진 사람이 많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시는 책망의 증언이 부적절하거나 자기에게 해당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자신의 영적 무지를 깨닫기 위해 하나님의 자비와 영적 분별력이 그 누구보다 많이 필요한 사람이다. 그리스도의 품성을 온전히 이루는데 필요한 자격을 그들은 거의 갖추지 못했다. 자기의 뜻을 겸손히 그리스도의 뜻에 맞추게 하는 성경의 진리 중 제대로 아는 게 거의 없다. 하나님의 명령은 온전히 따르며 살지 않는다. 단순히 진리를 믿는다고 고백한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병사는 누구나 영혼의 원수에 맞서는 십자가 군대에 가입, 가입해 잘못을 지적하고 의를 지켜야 한다. 참된 증인심 분의 기별에서는 무시무시한 기만이 우리 백성에게 다가오는 중이라고 말한다. 그들에게 경고를 전하며 영적인 잠을 깨우고 결정적인 행동을 취하게 해야 한다. 교회 증언 삼 권 이백오십삼, 이백오십사 쪽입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에서 천사십 지역의 삼십삼억 인구에게 복음이 증언되도록, 왜 전, 전체, 어, 예, 어, 거의 이제 팔십억을 지나고 있을 텐데, 어, 천사십 지역에 있는 삼십삼억 인구에게 복음이 증언되도록 요청을 했는지, 예, 기도 함께 바랍니다. 오늘 또 이제 더위가 완전히, 오늘이 초복입니다. 네, 어, 가장 더운 날일 수 있지만 지금 문을 열어놓으니까 선선한 바람이 들어오네요. 어제도, 어, 에어컨을 틀어야 할 정도의 더위였습니다. 근데 집에 에어컨 안 틀고 갔더니 후끈후끈해졌는데 그게 식히기를 몇 시간 걸렸습니다. 근데 문 열어놓고 우리 큰아들 따라와서 이 스탠드 하나 어제 월마트에 가서 우리 딸네 집 애들 네 명, 어, 네 명의, 어, 어, 장난감을, 어, 사주니까 너무 좋아요. 애들이 그렇게 얌전하게 삼촌 말을 <laughs> 들을 수가 없어요. 저도 따라가서 이, 어, 삼각, 삼각대 하나를 구했습니다. 네, 어, 값도 한 칠 불꼴인데, 어, 너무 아주 탄탄한, 어, 어, 원래는 어떤 거냐면 예, 어디 어디다 둬버렸네. 내일 보여드릴게요. 어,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 초복에 건강하시고 어, 모두들 네, 건강하신 가운데 각자한테 받는 불빛을 함께 어우러서 연합해서 비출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